기본적인 상식조차 없는 우리 정부와 함께 있다는 게 무척 슬픈 것 같습니다. 이 안타까움을 또 달래기 위해서 또 우리 마음을 북돋아 주기 위해서 노래를 해주기 위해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수 송희태님이십니다. 우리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전개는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저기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시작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도 못했어요. 다음은 어떤 발언자가 나오셔서 얘기를 하실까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군요. 노래 한 곡하고 오늘은 저도 좀 몇 마디 보태볼까 합니다.
찢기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비울음 있다. 부둥킨 두 팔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빗줄기 있다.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황홀한 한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황홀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제가 쌍둥이 아빠예요. 내가 안 유명한가 봐. 이 정도 얘기하고 다녔으면 이제는 좀 알아야 되는데. <laughs> 기억해 두세요. 쌍둥이 아빠입니다. 이제 30개월을 앞두고 있는 아이들 아빠예요. 그런데 저희 딸이 물고기를 되게 좋아하고 잘 먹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물고기를 어떻게 사서 구워서 먹여야 될지 갑갑해요. 어떡하죠? 여러분들은 물고기 어떻게 드실 수 있을까요?
아직 당분간은 괜찮을 것 같은데.
막막하지 않습니까?
이 뭐 환경오염 뭐 이런 거 다 좋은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조금 먼 얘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내 입에 들어오는 거 아니겠어요? 제일 가깝게 오는 거는 내 입에 들어오는 거죠. 환경보호를 하는 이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떤 분들은 쉽게 생각하시면 이럴 겁니다. 내 입에 들어오는 게 건강해야 내가 먹는 것도 건강하고 나도 건강하게 살지. 가장 쉽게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굉장히 많이 기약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했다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애기 키우는 엄마 아빠의 마음은 같을 겁니다. 내 새끼한테 안전하고 좋은 거, 건강하게 자라나게 할 수 있는 걸 먹이고 싶다라는 마음. 근데 그 물고기가 많이 살고 있는 바다에 핵 오염수를 갖다가 쏟아 부었습니다. 얼마 전에 그 핵 오염수가 방류되던 날 어떤 카메라맨이 굉장히 당황을 했어요. 멀리서 핵 오염수가 쏟아진 걸 찍고 있다가 바닷물이 새까매지기 시작하고 죽어가는 걸 보니까 어떻게 갑자기 둥둥 떠다니는 배에게 focus on을 합니다. 그 사람도 아는 거죠. 좆됐다. 아주 쉽게 사람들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보고 느끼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경험이 굉장히 불행하지만 어쨌든 걔네들은, 일본 놈들은 그 짓을 시작을 해버렸습니다. 우리가 같이 그걸 막고 조금이라도 좀 더 안전한 바다, 안전한 지구, 그리고 안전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걔네들은 세상에 대한 관심, 인류에 대한 관심보다는 그저 돈에 대한 관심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미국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다고 느껴져서 속상한 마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 더하기 1을 100이라고 얘기했다고요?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1 더하기 1은 더 큰 1이라고. 우리는 한 명 한 명 모여서 촛불을 들 거고 한 명 한 명 모여서 더 큰 하나가 되어서 이 틀림, 뭔가 이 뒤틀어진 세상, 이것들을 함께 바꿔나가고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맞이해 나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이곳에 나온 시민 여러분들, 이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함께 하고 계시는 그 시민 여러분들 모두가 더 큰 하나가 되어서 함께 세상을 바르게 아름답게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이 길었습니다. 노래로 하죠. 우리의 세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깊은 곳 작은 촛불 하나. 뭐라고요?
작은 촛불 하나!
어둠을 헤치고
어둠을 헤치고
광장으로 나와
광장으로 나와
그대를 만나고 함께 노래하며 세상을 꿈꾸어 우리가 되었네. 우리는 춤추리 아름다운 세상에 작은 촛불 하나 강물같이 흐르네. 노래를 부르리 정의를 외치며 마음으로 세상에 말하리. 우리의 세상 그대의 세상 아름다운 세상 우리의 세상 우리의 세상 그대의 세상 아름다운 세상 우리의 세상.
얽히고 설켜서 총탄을 헤치고 일그러진 영웅의 실체를 보았네. 우리는 절대로 나약하지 않음을 방관하지 않음을 세상에 말하리. 우리의 세상, 그대의 세상, 아름다운 세상, 우리의 세상, 우리의 세상, 그대의 세상, 아름다운 세상, 우리의 세상. 우리의 세상, 그대의 세상, 아름다운 세상, 우리의 세상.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더 큰 하나가 돼서 이 후쿠시마 핵 오염수 얘네들 투기하는 거 다 막아봅시다. 우리 시민의 힘으로 막아봅시다. 하나 둘 셋 하면 우리의 세상이라고 크게 여러분 같이 노래하시면서 이 노래 마치겠습니다. 송희태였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의 세상.
네, 앵콜이 있을 줄 알았는데. 네, 힘찬 박수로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원래 문화재 집회에서 앵콜 거의 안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거기에 익숙해지셨나 본데, 오늘 이렇게 신개념들 너무 좋아요. <laughs> 1 더하기 1은 더 큰 하나. 이 노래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입니다. 함께 가자 우리 길을 투쟁 속에 동지 모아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동지의 손 맞잡고 가로질러 들판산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여차 건너주자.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날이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기여차 건너주자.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못 가면 쉬었다 가자. 아픈 날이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함께 가자 우리 길을 마침내 하나 됨을 위하여.
네, 또 앵콜을 하고 싶으시겠지만, 네, 우리 세 곡이나 힘찬 노래를 불러주신 우리 가수 송희태님께 한 번 더 힘찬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또 이렇게 찾아오셔서 앉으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저기 뒤에도 계신데 보니까 이게 낯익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 앞으로 오셔서 여기 방석 깔고서 편하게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